안녕하세요. 오늘 엠씨를 맡은 HashiCorp의 김진솔입니다. 오늘도 HashiCorp 솔루션에 관심 가져주시는 많은 분들께 어, 도움이 되는 유익한 세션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Boundary와 Vault를 이용을 해서 Just-in-Time credential 사용하기를 주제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발표는 어, senior solution engineer이신 박준상 상무님께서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어, 이번 어, 방송은 recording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보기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 그리고 이메일로 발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중간중간 궁금하신 점이나 어, 문의사항 있으시면 채팅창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방송 말미에 보여드리는 어, 저희 HashiCorp 팀 연락처로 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박준상 상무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상무님.
네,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HashiCorp Boundary와 Vault를 연계해서 어, Just-in-Time credential을 통해서 어, remote 서비스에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소개는 이미 해서 네, 넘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HashiCorp사는 어, 어플리케이션 배포 사이클의 다양한 자동화 도구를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개발자 또는 어, DevOps 엔지니어가 어플리케이션 인프라에 접속하고자 할 때 본인에게 부여된 역할에 따라 어, 필요할 때만 발급되는 계정 정보를 사용해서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도구가 어, Boundary입니다. 이때 클라이언트가 사용할 계정 정보 저장소로 Vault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이 두 가지 솔루션을 연계해서 안전한 시스템 또는 서비스 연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어, 개발자, 사용자 또는 뭐 DevOps 엔지니어가 인프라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이미 발급된 계정 정보를 사용하고 있죠. 뭐 시스템 접근을 위한 아이피 주소나 포트, 계정 정보 등이 사전에 공유되어야 합니다. 사내에서 접근할 때는 뭐 그닥 보안상의 문제라든지 어, 설정상의 어려움이 없죠. 근데 요즘 이제 코로나 이후로 재택이나 원격 근무가 증가하면서 사회에서 접근하거나 업무를 수행해야 될 때는 이야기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뭐 브이피엔 계정도 필요할 수 있고, 브이피엔 연결 이후에 뭐 bastion host를 접근한 이후 접근하고 또 아이피 주소 기반으로 방화벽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하고, 그런 것들이 모두 구성되어야 대상 인프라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과정이 복잡하고 네트워크 구성이 잘 돼 있어야 되죠. 그리고 사용자 계정 정보는 이미 생성된 정보를 갱신 없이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공유해서 사용하거나 평, 평문 기반의 비밀번호를 사용하는 경우에 보안사고 위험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나마 어, 기존의 private 환경, on-premise 환경에서는 어, 인프라가 자주 변경되지 않, 않는 반면에 어, 그렇죠? 환경이 고정된 형태죠. 어, 이, 이와 반해서 어, 클라우드처럼 변동성이 높고 어, 아이피가 고정되지 않고 서비스 인프라 구성도 쉽게 음, 변경되는 경우에는 어, 어떻게 손쉽게 대상 인프라의 접근을 사용할 수 있을까? 어, Boundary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해결해주는 솔루션입니다. 사용자는 이미 사용 중인 계정 정보를 사용해서 Boundary에 접속할 수 있고 Boundary 내에는 어, 연결 가능한 호스트 그리고 서비스가 미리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여된 역할에 따라서 허가된 서버와 서비스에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아이피 정보나 대상 시, 시스템 계정 정보는 사전에 알 필요가 없습니다. Boundary에 다, Boundary가 다 제공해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HashiCorp Boundary는 사용자가 이미 사용 중인 어, 계정 정보 관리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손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할 기반으로 접근 통제를 할 수 있고 어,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경우에 동적으로 추가되는 서비스 정보를 사용해서 신규 서버 또는 어, 서비스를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Vault를 credential 저장소로 사용해서 대상 시스템 또는 서비스에 대한 계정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죠. 어, Boundary는 서비스를 연결할 때 proxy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어, 대상 서비스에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worker를 통해 어, 연결하게 됩니다. 어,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모든 구성과 설정이 진행되고 connection은 worker가 담당하는 모델인 거죠. Boundary 계정 정보 저장소를 사용하는 어, Vault, 네, 뭐 영어로는 이제 금고를 의미하죠. Vault는 다양한 인프라 환경에서 시스템 접속 정보, 인증서와 같은 사용자 인증 정보를 관리하고 암호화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어, 인증 및 접속 정보 생명 주기 관리 솔루션입니다. 일단 에이피아이 기반으로 동작하고 파이프라인 연동이 수월하고 평문으로 저장된 정보를 에이피아이 호출로 대체해서 민감 정보 유출을 방지할 수 있죠. 특히 오늘은 어, 필요할 때만 필요할 때마다 요청하면 생성되고 사용 가능 시간 티티엘이 흐르고 나면 어, Vault에서 자동 회수, 즉 삭제되는 다이나믹 계정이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해 볼 거고요. 어, 작업 시에만 생성되고 작업 이후에 바로 폐기되기 때문에 안전한 계정 관리 또는 시스템 접근이 가능해지겠죠. 이런 계정에는 뭐 cloud access key, 디비 계정, 뭐 에스에스에이치 one-time password 등이 있을 겁니다. 어, 이와 반대로 이미 생성된 계정이나 서비스 구성 정보처럼 고정된 형태로 사용되는 계정은 이제 static 계정이라고 하고요. 어, 기존 환경 구성 파일이나 소스 코드상에 저장돼 있던 계정 정보를 중앙화하고 역할 기반으로 특정 값의 접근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다이나믹 계정과 어, Boundary를 연계한 데모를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데모 시스템은 일단 컨트롤러 한 대, worker 한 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계정 정보 관리 및 저장소로 Vault 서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클라우드상의 Kubernetes 클러스터 하나, 그리고 Window instance, 그리고 local, local 환경에 어, Postgre 디비와 리눅스 instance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예전 <clears throat> snapshot에서 static 계정으로 접속하는 방법들, 뭐 에스에스에이치 username 패스워드나 윈도우를 알디피로 remote desktop으로 접속하는 것들, Kubernetes의 액세스에서 정보를 조회하는 것들을 했었고요. 오늘은 어, 다이나믹 계정을 사용하는 게 핵심인데 일단 지난번에 했던 것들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볼, 어, Boundary는 보시면 어, 컨트롤러에서 이렇게 대상 시스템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호스트 카탈로그, 호스트 이런 형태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 사용자도 어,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미리 구성되어 있는 타겟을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게 어, 에스에스에이치로 어, remote 서버에 접속하는 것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static한 것들 먼저 quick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Boundary를 사용을 해서 접속을 하실 때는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authentication token이라고 하는 걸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authentication token을 어, 저장을 해놓고 해당하는 authentication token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remote 서버에 접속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어, authentication token 대신에 target 아이디를 직접 지정을 해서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아까는 authentication을 통해서 연결했던 반면에 지금은 대상이 되는 대상 리소스의 target 아이디를 지정하면 이렇게 어, Boundary가 connection을 맺어주고요. 이 정보를 이용을 해서 local에서 이렇게 네, 액세스를 할 수 있죠. 이거는 이미 저장되어 있는 어, 정보를 사용하는 static한 방식입니다. 뭐 동일한 형태로 Kubernetes 상에 있는 정보들을 조회하는 것들도 Boundary를 통해서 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미 어, 저장되어 있는 static한 걸 사용하는 거고요. 그, 그런 static한 정보를 사용하는 것 중에 또 하나로 어, 윈도우에 접속하는 것들도 어, 가능합니다. remote 상에 있는 윈도우 instance에 액세스를 하게 될 거고요.
음, 음, 음. 연결은 proxy가 아, 컨트롤러를 통해서 예, proxy 형태로 액세스를 하게 될 겁니다. 예, 이렇게 네, remote 있는 서버에 접속을 하게 될 텐데 어, 이런 값들은 보시면 이미 static한 형태로 어, username 패스워드들이 Vault에 저장되어 있는 걸 static한 값들을 불러와서 사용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 보여드릴 것들은 어, 동적으로 어, 접속하고자 할 때마다 해당하는 계정 정보가 생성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게 어, 에스에스에이치를 one-time password 형태로 어, 액세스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Vault를 통해서 하게 되면 Vault를 통해서 하시게 되면 어, Vault에서 이렇게 대상 시스템 아이피를 주고 generate 하면 제공되는 패스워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어, 접속하시던 방식에서 Boundary를 이용하시게 되면 어, 이렇게 액세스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Connect 하시면 정보가 제공이 되고요. 똑같이 육사오사육 육사오사육 마이너스 일 이때 패스워드는 어, one-time password를 제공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키라고 하는 값을 사용을 하시면 이렇게 remote에 액세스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remote 액세스 할 때 remote의 아이피나 이런 것들은 다 어, 숨겨진 형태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One-time password이기 때문에 한번 사용한 이후에 Vault가 네, 회수를 하게 될 겁니다. One-time password를 쓰긴 하지만 이게 동적으로 생성은 되지만 어, 자동으로 로그인은 안 되죠. 현재 Boundary에서 자동으로 로그인 가능한 것 지원되는 부분은 현재는 어, 데이터베이스만 액세스할 때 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미 구성되어 있는 음, 디비, 디비에 액세스를 할 때 이렇게 어, 자동으로 액세스하는 부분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하는 credential은 어, Vault가, Vault가 dynamic하게 만들어주는 credentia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경우에는 해당하는 credential을 어, 이런 형태로, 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생성을 하면, 직접 생성을 하면 뭐 삼 분 동안 쓸 수 있는 값들을 직접 생성한 이후에 해당 정보를 이용을 해서 액세스를 해야 됐던 반면에 Boundary를 사용하게 되면 어, 해당하는 접, 디비에 접속하기 위한 계정까지 직접 Boundary가 생성을 해주는 거죠. 언, 언제 필요할 때마다. 그래서 사용이 끝나고 나면 삭제되는 형태. 현재는 삼 분이 지나면 삭제가 되겠죠. 이런 계정 설정은 음, 뭐 역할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아까는 어, 디비에이 권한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어, 다른 권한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들도 이렇게 예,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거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Boundary랑 Vault의 다이나믹 계정을 사용해서 음, 서버 또는 디비 원격 서비스에 접속할 때 어, 주소 노출 없이 어, 한시적으로 사용 가능한 계정으로 접속할 수 있는 환경을 어, 확인해 봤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보다 안전하게 원격 서비스나 시스템 접속, 어, 시스템 접속 및 서비스 접속 계정을 관리할 수 있겠죠. 어, 보다 자세한 내용들을 직접 확인해 보시려면 런 점 HashiCorp 닷컴의 Boundary에 들어가셔서 어, 구성된 가이드를 따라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고 직접 어, 설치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어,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무님 오늘 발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저희가 이번 또 스냅샷 시즌은 이번 에피소드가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어, 다가오는 스냅샷 어, 뭐 주제나 그런 세션 일정은 저희 홈페이지 그리고 이메일을 통해서 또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발표 어, 멋지게 해주신 박춘산 상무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어, 여러분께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